오늘 운동은 저녁에 진행을 했습니다. 원래는 새벽에 진행을 할까 했는데 새벽에 하는 것보다 야간에 운동할 시간이 날 것 같아서 오늘은 야간에 운동을 진행했습니다. 확실히 야간에 했을 때 오버헤드 프레스의 중량감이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새벽에 할 때는 바로 오버헤드 프레스부터 했을 때 훨씬 더 무겁게 느껴지는데 제 체감상 거의 한 8%, 9% 정도는 야간이 더 가볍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스쿼트를 하고 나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그런 걸 감안한 상태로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. 새벽은 새벽의 기준으로 그 나름대로 과부하를 주시면 되고 저녁은 저녁 나름대로 그 기준으로 과부하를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RPE를 바탕으로 훈련을 하는 게 더 맞는 포인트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훈련을 할 때 RPE를 크게 신경 쓰지 않는 편입니다. 그냥 이런 감각으로 합니다. 무거운데 훈련이 되는 정도. 내가 이거는 나중에 돌아왔을 때 회복이 되고 장기적인 여러 가지 득보다 실이 많은 무게 이런 것들을 지금 저는 감각으로 파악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RPE보다 더 정확한 게 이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또 역도 선수들은 RPE라는 개념을 안 쓸 텐데 보통 이런 느낌으로 훈련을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내가 무리를 했을 때 만약에 무리를 하더라도 이게 괜찮은 무리인지 아닌지 이런 게 운동을 오래 하고 많이 해보면은 어느 정도 몸으로 체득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욕심을 살짝 버리고 하면은 이런 게 점점 더 잘 보이실 겁니다. 오늘 스쿼트는 조금 더 타이트함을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봤고 무게감은 조금 더 무겁게 느껴지는 것도 있었습니다. 왜냐면은 제가 사실은 예전에는 보폭이 굉장히 좋은 편이었고 그게 힘쓰기 훨씬 더 수월했기 때문에 그렇게 가져갔었는데 지금 보폭은 그거보다 조금 더 넓혔는데 지금이 더 힘쓰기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제 허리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허리를 좀 더 단단하게 잠글 수 있는 자세를 선택해서 장기적으로 쌓아가 볼 예정입니다. 근데 현재로서는 지금 스탠스가 허리를 좀 더 잠그기 좋았고 또 지금 여기에 맞게 쌓고 관절이나 인대, 건 이런 게 적응이 된다면은 아마 전보다 더 멀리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심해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. 하고 났을 때 느낌도 굉장히 좋았고 오히려 보폭이 좁았을 때보다 대퇴사두에 뭔가 쓰임이 더 많은 느낌이었습니다. 물론 지금 여러 가지로 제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 여러 가지를 적용해 보고 더 나은 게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느끼는 제 허리의 상태는 스쿼트나 데드리프트 패턴을 할 때는 그래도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. 근데 웃기게 가방을 맨다던가 몸을 이렇게 비트는 동작들을 할 때 허리의 안정성이 확 떨어지는 게 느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훈련을 다 진행하고 나서 전반적으로 복근을 한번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복근 운동들을 진행했습니다. 가볍게 크런치라던가 hollow position 이런 것들, 그거랑 또 약간 덤벨을 갖고 옆구리를 운동할 수 있는 그런 훈련들을 진행했는데, 이런 훈련들은 정말 오랜만에 진행을 한 것 같습니다. 근데 특히 옆구리 운동이 지금 제 허리 상태에서는 많은 안정성을 저에게 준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바로 무겁게 하는 것도 아니고 가볍게 옆구리 운동을 하는데도 훨씬 더 뭔가 몸이 360도로 잘 잡히는 느낌이 났고, 옆을 비트는 동작에서도 조금 더 안정성이 올라가지는 게 느꼈습니다. 이거는 마치 제가 허리를 삐고 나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했을 때 허리의 안정성이 더 올라가지고 금방 더 괜찮아지는 것처럼 옆구리 운동을 제가 덤벨을 갖고 가볍게, 그러니까 이것도 옆구리에 고립을 해놓고 한 겁니다. 그냥 지금 영상은 전부 다 복근 운동은 두 배속으로 돌려서 굉장히 그냥 막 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옆구리에 고립을 하고 천천히 진행을 했고, 이렇게 했을 때 옆구리의 펌핑감이 많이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몸을 이렇게 움직였을 때 굉장히 안정감이 올라간 느낌이 많이 났습니다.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런 복근 360도를 전부 다 적당하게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. 제가 기존에는 스쿼트 데드리프트만으로 충분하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, 이거는 정상적인 허리 상태인 사람, 그리고 스쿼트 데드에 필요한 안정성에 관한 거지, 일상생활을 할 때 저같이 가방을 멜 때도 몸을 이렇게 비트는 동작, 차에서 내릴 때, 이럴 때 뭔가 척추의 안정성이 떨어진다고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고 있는 이런 기본 운동들을 통해서 허리의 안정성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훈련 시간을 굉장히 짧게 가져가셔도 되고, 그냥 펌핑감 위주, 개수 위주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아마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